고등어 네 마리 두 손을 사천구백 원 주고 마트에서 사와서 한 손 두 마리는 구워서 먹었고요. 나머지 한 손 두 마리는 이제 양념간장에 졸여서 먹겠습니다. 지금 맨 밑에는 양파 썬 것을 깔아 주었고요. 그 다음에 고등어를 얹어주고 청양고추 썬 것을 넣어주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양념간장을 둘러주겠습니다. 큰 국자로 두 국자, 지금 이 고등어는 간이 되어 있는 고등어예요. 두 국자 부어 주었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것만 넣고 졸이면은 타니까 물을 조금 부어 주겠습니다. 물을 가해로, 가해로 둘러줄게요. 국자를 부어주었습니다. 두 국자면 종이컵으로 삼분의 이 컵 분량입니다. 강불에서 양념이 끓어오르면 중불로 줄여서 칠 분 정도 익혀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국물은 다 졸았습니다. 이렇게 접시에 고등어 조림을 담았습니다. 자, 오늘 점심 메뉴는 고등어 조림입니다. 세발나물, 간장무침, 콩조림, 아사기고추, 쌈장, 봄동무침입니다. 잡곡밥.